여러분, 제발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저는 이제 제가 사창가의 걸레처럼 느껴져요. 제가 이렇게 밤늦게 용기를 내어 이야기를 시작하는 건 더 이상 혼자 감당하기 힘들어서예요. 시아버지의 끔찍한 요구들을 거절할 수도 없고 사랑하는 남편에게 이 사실을 말할 수도 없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시아버지의 전화가 올까봐 손이 떨려요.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고 거울 속 제 모습이 낯설기만 해요. 하지만 남편을 생각하면 이 모든 걸 견뎌야만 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대로 시아버지의 놀이개로 살아가야 하나요? 아니면 모든 걸 남편에게 고백하고 이 집을 떠나야 할까요? 제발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어쩌면 여러분의 조언이 제게는 마지막 희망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제부터 제가 어떻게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됐는지, 그리고 왜 벗어날 수 없는지 모두 말씀드릴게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여덟 살 윤서희입니다. 한때는 무용단 수석무용수였고 사랑하는 남편을 만나 완벽한 결혼 생활을 꿈꾸던 평범한 여자였죠. 오늘 이렇게 제 이야기를 털어놓는 건 제가 겪은 일이 다른 누군가에게 경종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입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시작된 관계가 어떻게 파멸의 늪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늪에서 벗어나기 위해 무엇을 잃어야 했는지, 저희 행복한 결혼 생활이 언제 무너지기 시작하는지 아시나요? 저는 그 순간을 정확히 기억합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던 그날, 제 일상의 첫 번째 균열이 생겼습니다. 따사로운 봄볕이 스튜디오 창을 가득 채우던 삼월의 어느 날이었어요. 저는 평소처럼 필라테스 수업을 마치고 옷을 갈아입고 있었죠. 거울 속의 제 모습은 여전히 현역 무용수처럼 날렵하고 아름다웠어요. 무용단 수석 무용수 시절의 기량을 말하진 않더라도 서른여덟 살의 나이가 무색할 만큼 체형을 잘 관리해왔다고 자부했거든요. 서희 씨, 내일 새로 오시는 요가 강사님 오리엔테이션이에요. 아침 일찍 와주실 수 있으세요? 원장님의 말씀에 저는 그저 평소처럼 고개를 끄덕였을 뿐이었어요. 그때만 해도 그 말이 제 인생을 뒤흔들 시작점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남편 민우가 보낸 메시지를 확인했어요. 오늘도 늦어질 것 같아요. 미안해요, 여보. 다음 주 출장 전에 꼭 시간 내서 저녁 먹어요. 한숨이 절로 나왔지만 이미 익숙해진 메시지였어요. 아이티 기업의 씨티오로 일하는 남편은 늘 바빴고 저는 그런 남편을 이해하려 노력했죠. 칠 년 연애에 결혼 삼 년 차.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사랑했으니까요. 현관문을 열자 익숙한 적막이 저를 맞이했어요. 삼십사 층 펜트하우스의 통유리창 너머로 서울의 야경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었지만 그 풍경은 제게 더욱 큰 외로움을 안겨주었죠. 식탁에 혼자 앉아 와인 한 잔을 따르면서 문득 시아버지 생각이 났어요. 아들의 잦은 부재로 외로워하실 것 같아 저녁을 함께 하자고 전화라도 드릴까 고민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가슴 한켠이 불편했어요. 시아버지의 따뜻하고 자상한 미소가 떠올랐는데 왜인지 모를 불안감이 스쳐 지나갔거든요. 그때 울린 초인종 소리에 저는 화들짝 놀랐어요. 서희야, 아버지야, 혹시 바쁘니? 문을 열자 시아버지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서 계셨어요. 손에는 제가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가 들려 있었죠. 아버님, 어쩐 일이세요? 민우가 오늘도 늦는다길래 우리 며느리 혼자 있을까 봐 들렀지. 그 순간만큼은 시아버지의 방문이 반가웠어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날이 제 완벽한 일상에 금이 가기 시작한 첫날이었나 봐요. 저는 그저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 완벽한 아내가 되고 싶었을 뿐인데 그 진심이 제 발목을 잡을 줄은 몰랐답니다. 다음 날 아침 필라테스 센터에 평소보다 일찍 도착했어요. 새로운 요가 강사를 맞이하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그를 처음 만났어요. 미국 유학파 요가 마스터 임정혁. 안녕하세요, 윤서희 강사님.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그의 부드러운 미소가 제 마음 한켠을 살짝 흔들었어요. 당시에는 그저 새로운 동료를 만난 설렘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그것은 제 일상의 균열을 예고하는 징조였는지도 모르겠네요. 스튜디오의 통유리창으로 쏟아지는 아침 햇살이 유독 눈부셨던 그날, 저는 아직 몰랐어요. 제 앞에 놓인 운명의 갈림길을요. 완벽한 일상이 서서히 균열되기 시작한 그 찰나의 순간을. 그날 이후 필라테스 센터의 일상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침 일찍 출근하면 정혁 씨가 이미 와 있곤 했죠. 요가실에서 혼자 수련하는 그의 모습을 볼 때면 무용수 시절 새벽 연습을 하던 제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런 날이면 저도 모르게 발걸음을 멈추고 그의 동작을 지켜보게 되었죠. 정혁 씨는 늘 제 수업이 끝날 시간을 알고 있었어요. 라커룸으로 향하는 길에 마주치면 따뜻한 허브티 한 잔을 건네며 수고했다고, 오늘도 수업이 인상적이었다고 말해주었죠. 처음에는 그저 동료의 배려로만 받아들였는데 어느새 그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남편은 여전히 바빴어요. 주말에도 집에 있는 시간보다 회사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았죠. 전화를 해도 대부분 회의 중이라 받지 못했고 밤늦게 들어와 제가 잠든 후에 씻고 자는 날이 대부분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이미 출근한 뒤였고 식탁에는 쪽지 한 장이 덩그러니 놓여있을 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정혁 씨가 제안했어요. 점심시간에 센터 옥상 정원에서 도시락을 함께 먹자고요. 거절했어야 했는데 그날따라 유독 허전했던 마음이 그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말았어요. 봄바람이 살랑이는 옥상에서 우리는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었죠. 정혁 씨는 미국 유학 시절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요가를 시작하게 된 계기, 한국으로 돌아오기까지의 여정, 그리고 지금의 꿈까지. 그의 이야기 속에는 제가 잊고 있었던 열정이 담겨 있었어요. 무용수로서의 꿈을 포기하고 안정적인 삶을 선택했던 제 모습이 떠올랐죠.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의 대화는 깊어졌어요. 서로의 어린 시절부터 가족 이야기, 그리고 예술에 대한 생각까지, 때로는 무용과 요가의 공통점을 이야기하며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죠. 그럴 때면 정혁 씨의 눈빛이 유독 깊어 보였어요. 어느 날은 제가 무용 시절 찍었던 공연 영상을 보여달라고 했어요. 영상을 보는 그의 눈빛에서 진심 어린 감동을 발견했을 때 제 마음 한켠이 울렸답니다. 남편도 보지 못했던 제 영상이었는데 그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이 미안하면서도 설레었어요. 센터에서 마주칠 때면 우리의 눈빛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어요. 수업이 겹치는 시간이면 창문 너머로 서로를 바라보았고 티칭룸에서 마주치면 평소보다 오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죠. 다른 강사들의 시선이 신경 쓰여 일부러 거리를 두려 해도 어느새 그의 곁에 있는 저를 발견하곤 했어요. 그러던 중 시아버지가 찾아오신 날이었어요. 평소처럼 집에 들르셨는데 제 핸드폰을 보시더니 표정이 달라지셨어요. 정혁 씨와 주고받은 문자가 화면에 떠 있었거든요. 별것 아닌 대화였지만 시아버지의 눈빛이 차갑게 식어버렸죠. 그때 전화가 왔어요. 남편이었어요. 다음 주에 또 해외 출장이 잡혔다는 이야기였죠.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생각했어요. 이제 막 피어나려는 이 감정은 무엇일까? 단순한 동료애일까? 아니면 채워지지 않는 외로움이 만들어낸 착각일까? 하지만 가슴 한켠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이것이 위험한 감정의 시작이라는 것을. 봄이 깊어갈수록 제 마음속 금기의 벽도 서서히 무너져갔어요. 남편의 해외 출장이 잦아지면서 저는 더욱 외로워졌고 그 빈자리를 정혁 씨가 조금씩 채워갔죠. 그날도 평소처럼 수업을 마치고 샤워실에서 나왔어요. 늦은 저녁이라 센터는 이미 텅 비어 있었죠. 머리를 말리며 거울을 보는데 정혁 씨가 들어왔어요. 눈이 마주쳤을 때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평소에 그가 아니었거든요. 깊어진 눈빛과 가빠진 숨소리가 공기를 팽팽하게 만들었죠. 서희 씨, 그가 제 이름을 부르며 한 걸음 다가왔어요. 뒤로 물러서려 했지만 차가운 벽이 등에 닿았죠. 그의 숨결이 제 얼굴에 닿았을 때 이성의 끈이 끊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처음엔 부드러운 입맞춤이었어요. 하지만 이내 격정적인 키스로 변했죠. 그의 손이 제 허리를 감싸고 제 손은 그의 단단한 등을 더듬었어요. 이러면 안 된다는 이성과 더 깊이 빠져들고 싶은 본능이 충돌했지만 결국 본능이 이겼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센터의 요가실에서 선을 넘고 말았어요. 새벽녘까지 이어진 뜨거운 시간 동안 저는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강렬한 감정들을 되찾았죠. 무용수 시절 가졌던 열정, 젊은 날의 설렘, 그리고 한 여자로서의 욕망까지. 하지만 그 이후부터 극심한 죄책감에 시달렸어요. 거울을 볼 때마다 제 자신이 낯설게 느껴졌고 남편의 사진을 볼 때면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죠. 특히 출장에서 돌아온 남편이 지친 얼굴로 제게 안길 때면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정혁 씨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수업이 겹칠 때면 어색하게 눈을 피했고 일부러 거리를 두려했죠. 하지만 그럴수록 서로를 더 강하게 의식하게 되었어요. 복도에서 스치듯 지나칠 때의 손끝 접촉, 탈의실에서 마주치는 눈빛, 그 모든 순간이 전기가 통하는 것처럼 찌릿했답니다. 그러다 결국 다시 그의 품에 안기고 말았어요. 이번에는 그의 작은 원룸이었죠. 붉은 와인 한 잔으로 시작된 대화가 뜨거운 키스로 이어졌고 우리는 다시 이성의 끈을 놓아버렸어요. 그날 이후로 우리의 만남은 더욱 은밀해졌어요. 남편의 출장 스케줄에 맞춰 비밀스러운 데이트를 했고 서로의 온기를 나누었죠. 죄책감은 여전했지만 그와 함께일 때만큼은 모든 것을 잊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완벽한 비밀은 없는 법이었죠. 어느 날 퇴근길에 마주친 시아버지의 날카로운 시선이 제 가슴을 파고들었어요. 분명 무언가를 눈치채신 것 같았죠. 그날 밤 시아버지는 평소와 다르게 오랫동안 제 얼굴을 바라보셨어요. 그 시선에 담긴 의미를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답니다. 비가 내리는 어느 저녁, 정혁 씨의 집에서 나오던 순간이었어요. 아파트 입구에서 우산을 든 시아버지와 마주쳤죠. 그 순간 제 심장은 얼어붙은 것 같았어요. 시아버지의 차가운 미소 속에 숨겨진 무언가가 제 앞으로 다가올 폭풍우를 예고하고 있었답니다. 비가 그친 뒤에 적막이 찾아온 그날 밤, 시아버지는 제 집 앞에서 기다리고 계셨어요. 평소에 온화한 미소는 간데없고 차갑게 식은 눈빛만이 저를 맞이했죠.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마지막 희망을 걸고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인사를 건넸어요. 서희야, 우리 이야기 좀 하자. 시아버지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거실에 앉아 커피를 내오는 제 손이 떨렸죠. 시아버지는 한동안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저 휴대폰을 꺼내 한 장의 사진을 보여주실 뿐이었죠. 그것은 정혁 씨의 아파트에서 나오는 제 모습이었어요. 제 심장이 멎는 것만 같았죠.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시아버지는 그동안 제 행적을 모두 알고 계셨던 거예요. 이런 며느리일 줄은 몰랐다. 시아버지의 말씀에 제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죄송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았죠. 하지만 시아버지의 다음 말씀은 제 예상을 완전히 벗어났어요. 그분의 눈빛이 갑자기 음흉하게 변했고 가까이 다가오시며 이상한 제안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사실을 민우에게 들키고 싶지 않다면 나와 거래를 하자. 그 말씀에 제 온몸이 오싹해졌어요. 시아버지가 무슨 뜻으로 하시는 말씀인지 곧바로 알 수 있었죠. 순간 구역질이 날 것 같았어요. 시아버지의 손이 제 어깨에 닿았을 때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요. 도망치고 싶었지만 다리가 말을 듣지 않았죠. 그렇게 시아버지는 제게 지옥행 티켓을 건네셨어요. 사랑하는 남편을 지키기 위해 더 큰 죄를 지어야 하는 잔인한 선택을 강요당했죠. 이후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거울 속 제 모습이 낯설기만 했죠. 정혁 씨에게는 연락하지 말라는 문자 한 통을 보내고 모든 연락을 끊었어요. 센터도 당분간 휴직계를 냈죠. 하지만 도망칠 수는 없었어요. 시아버지는 수시로 제게 연락을 하셨고 점점 더 과한 요구를 하셨어요. 처음에는 그저 저녁 식사 자리에 동석하는 정도였지만 곧 더 은밀한 만남을 요구하셨죠. 매일 밤 시아버지의 연락을 기다리는 시간은 고문과도 같았어요. 전화벨 소리만 들려도 온몸이 떨렸고 문자 알림음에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죠. 그러면서도 남편이 퇴근하고 돌아올 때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웃으며 맞이해야 했어요. 어느 날 남편이 제 안색이 안 좋다며 걱정하더라고요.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인다고. 그 따뜻한 걱정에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이런 착한 남편을 두고 이런 짓을 저지른 제가 이제는 더 큰 죄까지 짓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죠. 시아버지의 그늘이 점점 짙어질수록 제 영혼은 조금씩 죽어가는 것 같았어요. 매일 밤 욕실에서 오랫동안 샤워를 하며 울었지만 제 죄를 씻을 수는 없었죠. 더러워진 건 몸뿐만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시아버지는 제게 최후의 통첩을 하셨어요. 이제 그분의 집으로 와서 살라는 거였죠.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이대로는 결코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이미 시작된 파멸의 굴레를 제 힘으로는 끊어낼 수 없다는 걸. 시아버지의 강요는 매일매일 새로운 형태로 제 삶을 침식해갔어요. 아침이면 문자가 왔고 저녁이면 전화가 왔죠. 마치 목줄에 매어 끌려다니는 강아지처럼 시아버지의 호출에 즉각 반응해야만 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저녁 식사 자리에 동석하는 것으로 시작됐어요. 시아버지는 마치 자상한 아버지처럼 행동하셨죠. 하지만 그건 겉모습일 뿐이었어요. 식사가 끝나고 남편이 자리를 비우면 시아버지의 눈빛은 순식간에 달라졌어요. 어느 날은 갑자기 쇼핑을 가자고 하셨어요. 고급 의류 매장에서 옷을 골라주시더니 탈의실 앞에서 기다리시겠다고 하셨죠. 옷을 갈아입는 동안 등 뒤로 느껴지는 시선이 너무나 불편했어요. 마치 제 몸을 훑어보는 것만 같았거든요. 시아버지는 점점 더 은밀한 요구를 하셨어요. 특별한 날이라며 선물한 속옷을 입고 오라고 하셨고 때로는 특정한 포즈를 취하게 하셨죠. 그럴 때마다 저는 죽고 싶을 만큼 수치스러웠어요. 하지만 거부할 수 없었죠. 시아버지 손안에는 언제나 제 약점이 들려 있었으니까요. 남편은 아무것도 모른 채 일만 열심히 했어요. 오히려 제가 시아버지와 잘 지내는 것 같아 보인다며 고마워하더라고요. 그럴 때면 목구멍까지 차오르는 울음을 삼켜야 했죠. 사랑하는 남편 앞에서 이중적인 삶을 사는 것이 너무나 괴로웠어요. 어느 날 밤, 시아버지는 갑자기 제게 전화를 하셨어요. 지금 당장 와서 안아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술에 취하신 것 같았죠. 한밤중에 남편 옆에서 빠져나와 시아버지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천근만근이었어요. 그날 밤 시아버지는 평소보다 더 야만적이었어요. 시간이 갈수록 시아버지의 요구는 더욱 기괴해져 갔어요. 때로는 제가 무용수였던 시절의 의상을 입고 춤을 추라고 하셨고, 때로는 마치 어린아이를 다루듯 저를 무릎에 앉히려 하셨죠. 그럴 때마다 저는 영혼이 조금씩 죽어가는 것을 느꼈어요. 남편의 해외 출장이 있던 날이었어요. 시아버지는 제게 와인을 따라주시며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이제 아예 당신 집에서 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야 민우에게 들킬 일도 없을 거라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 굴레는 결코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매일 밤 잠들기 전 욕실 거울 속에 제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과연 이런 삶이 얼마나 더 지속될 수 있을까? 이대로 계속 살아갈 수 있을까? 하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죠. 그저 차가운 물로 얼굴을 씻어내며 또 하루를 버텨내야 했어요. 시아버지의 집으로 이사하라는 말씀은 마치 저주처럼 제 귓가에 맴돌았어요. 그건 완전한 노예가 되라는 뜻이었으니까요. 더 이상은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두려웠어요. 이 상황에서 벗어나려 하면 과연 어떤 끔찍한 일이 벌어질까? 남편의 생일날이었어요. 평소처럼 아침 일찍 일어나 정성스럽게 미역국을 끓였어요. 식탁에 앉은 남편은 환한 미소로 제 손을 잡더군요. 곧 해외 출장도 줄일 수 있을 것 같다며 앞으로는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자고 했어요. 그 따뜻한 말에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날도 어김없이 시아버지의 전화가 왔어요. 점심때 잠깐 보자고 하시더군요. 거절할 수 없었죠. 남편의 생일날조차 이런 짓을 해야 한다는 게 너무 괴로웠어요. 시아버지를 만나고 돌아와 저녁 식사 자리에서 남편과 마주 앉았을 때 제 영혼은 이미 반쯤 죽어 있었어요. 매일 아침 화장을 하면서 연습했어요. 거울 앞에서 웃는 연습을요. 남편 앞에서 자연스럽게 보이기 위해서였죠. 때로는 혼자 대화를 나누기도 했어요. 마치 연극 배우처럼 대본을 외우듯이. 그래야만 일상적인 대화에서 실수하지 않을 수 있었으니까요. 시아버지의 요구는 날이 갈수록 집요해졌어요. 이제는 하루에도 몇 번씩 사진을 보내라고 하셨죠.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항상 보고해야 했어요. 마치 스물네 시간 감시를 당하는 것 같았죠. 화장실 가는 것조차 자유롭지 않았어요. 정혁 씨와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은 모두 버렸어요. 사진도, 문자도, 그와 관련된 모든 것을 지워버렸죠. 하지만 가슴 한켠에 남은 그리움은 지울 수 없었어요. 때로는 그가 보고 싶어 필라테스 센터 앞을 서성일 때도 있었죠. 하지만 그조차 시아버지의 감시를 피할 수는 없었어요. 밤이면 악몽에 시달렸어요. 꿈에서는 시아버지의 손길을 피해 도망치다가 남편과 마주치곤 했죠. 그럴 때마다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났어요. 옆에서 평화롭게 잠든 남편의 얼굴을 보며 이런 제 자신이 너무나 혐오스러웠어요. 체중이 급격히 줄었어요. 식욕도 없었고 억지로 먹어도 구역질이 나왔죠. 남편은 건강검진을 받아보자며 걱정했지만 저는 계속 핑계를 대며 미뤄야 했어요. 병원에 가면 제 몸에 남은 시아버지의 흔적들이 들통날까 두려웠거든요. 어느 날은 장을 보다가 우연히 정혁 씨를 마주쳤어요. 그는 여전히 건강하고 따뜻해 보였죠. 하지만 제게 다가오려는 그의 발걸음을 외면한 채 도망치듯 그 자리를 피했어요. 그날 밤 시아버지는 마치 알고 계셨다는 듯이 더욱 야만적으로 변하셨어요. 매일 밤 남편이 잠든 후 베란다에 나가 하늘을 바라봤어요. 높은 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마치 제 삶처럼 흐릿하게 느껴졌죠. 때로는 이 난간을 넘어서면 모든 게 끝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하지만 그럴 용기조차 없었답니다. 이제는 거울 속에 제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화장을 하면서도 눈을 마주치지 않아요. 그 안에 비친 제 모습이 너무 낯설고 두렵거든요. 과연 이런 삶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 매일 밤 같은 질문을 던지지만 답은 여전히 어둠 속에 가려져 있어요. 살얼음판을 걷듯 하루하루를 버텨내던 어느 날이었어요. 남편이 갑자기 귀가했을 때 시아버지와 통화 중이었죠. 순간적으로 휴대폰을 떨어뜨렸어요. 화면이 깨지면서 시아버지의 음성이 스피커로 새어나왔고 남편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날 밤 처음으로 생각했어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우연히 발견한 병원 진단서였어요. 남편의 서류 가방을 정리하다가 보게 된 종이 한 장, 불임 검사 결과였죠. 남편은 아이를 가지고 싶어 혼자 병원을 다니고 있었나 봐요. 그동안 저를 걱정시키지 않으려고 말하지 않았던 거죠. 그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시아버지의 행동은 점점 대담해져 갔어요. 이제는 남편이 집에 있을 때도 제게 문자를 보내셨죠. 마치 제가 언제든 달려와야 하는 애완동물이라도 되는 것처럼. 그러던 어느 날 정말 큰 실수를 하고 말았어요. 남편 앞에서 시아버지를 너무 친밀하게 대해버린 거예요. 순간 남편의 눈빛이 의심스러워 보였어요. 그날 밤 잠들지 못하고 거실에 나와 앉아 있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달빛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죠. 문득 정혁 씨 생각이 났어요. 그때 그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끝냈더라면 이런 지옥 같은 나날들은 없었을 텐데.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죠. 우연히 티비에서 한 뉴스를 보게 됐어요. 시아버지와 비슷한 상황에서 며느리를 괴롭히다 결국 법의 심판을 받은 사람의 이야기였죠. 그 순간 무언가가 제 머릿속에서 번쩍였어요. 저에게도 증거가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시아버지가 보내온 문자들, 통화 기록들, 그리고 몰래 찍어둔 녹음 파일들. 그날 이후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매일 밤 잠들기 전 노트에 기록을 남겼죠. 날짜와 시간, 시아버지의 행동들을 하나하나 적어내려갔어요. 비록 처음에 잘못은 제게 있었지만 이렇게 끝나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결정적인 순간은 남편의 생일 파티장에서 왔어요. 시아버지가 술에 취해 실수로 저를 너무 친밀하게 대했고 그 모습을 본 남편의 친구가 이상한 눈빛을 보냈죠. 그날 밤 남편은 처음으로 시아버지와 저희 관계에 대해 물었어요. 입술이 떨렸지만 아무것도 대답하지 못했죠. 이제는 더 이상 도망칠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남편이 의심하기 시작했고 시아버지의 행동은 날이 갈수록 위험해져만 갔으니까요. 결심했어요. 모든 것을 정리하기로. 비록 그 끝이 어떨지는 모르지만 이대로 살아갈 순 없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정혁 씨를 찾아갔어요. 모든 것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의 자리에는 이미 다른 사람이 와 있었죠. 새로 부임한 강사라고 했어요. 정혁 씨는 이미 미국으로 떠났다더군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이 모든 것을 혼자 헤쳐나가야 한다는 걸. 모든 것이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한 건 남편의 해외 출장이 갑자기 취소된 날이었어요. 시아버지는 그날도 평소처럼 제게 연락을 했고 저는 이미 그분의 집 앞에 와 있었죠. 그 순간 뜻밖의 전화가 왔어요. 남편이었어요. 갑자기 일정이 취소되어 집으로 돌아온다는 남편의 말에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시아버지 집 앞에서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붙잡고 있는데 시아버지가 문을 열고 나오셨죠. 그리고 그 모습을 계단을 올라오던 남편이 목격한 거예요. 순간 모든 것이 느리게 흘러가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남편의 눈빛이 차갑게 식어가는 모습, 시아버지의 당황한 표정, 그리고 제 심장이 멎을 것 같은 고통까지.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그대로 계단을 내려갔어요. 집으로 돌아왔을 때 남편은 이미 짐을 싸고 있었어요. 무릎을 꿇고 매달렸지만 남편은 제 눈도 마주치지 않았죠. 그때 시아버지가 들어오셨어요. 아들에게 모든 것을 설명하겠다며 입을 열었지만 그건 더 큰 재앙의 시작이었죠. 시아버지는 오히려 제가 먼저 유혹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혁 씨와의 불륜 현장을 목격하고 그것을 빌미로 제가 시아버지를 협박했다고요. 순간 모든 것이 거꾸로 뒤집히는 기분이었어요. 남편은 차갑게 식은 눈으로 저를 바라보았고 저는 말조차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때였어요. 제 손에 쥐어진 휴대폰이 울렸고 스피커로 새어나온 건 시아버지의 목소리였어요. 제가 몰래 녹음해두었던 그날의 대화가 재생된 거죠. 시아버지가 저를 협박하던 순간들, 강요하던 순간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남편의 표정이 순식간에 일그러졌어요. 시아버지를 향해 달려들었지만 제가 필사적으로 말렸죠. 이미 모든 증거는 경찰서로 보냈다고, 이제 그만하자고 울부짖었어요. 시아버지는 창백한 얼굴로 그 자리에 주저앉으셨고 남편은 그대로 쓰러져 버렸어요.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저는 이미 모든 걸 각오한 상태였어요. 경찰에게 제 잘못도 모두 고백했죠. 정혁 씨와의 불륜도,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일들도 더 이상은 숨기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병원에 입원한 남편을 문 밖에서 지켜보면서 생각했어요. 이제 정말 끝이구나. 제가 저지른 잘못으로 시작된 이 끔찍한 악몽이 마침내 끝나는구나. 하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어요. 진짜 악몽은 그때부터 시작이었으니까요. 퇴원한 남편이 제게 마지막으로 건넨 말은 단 한마디였어요. 이제 모든 걸 밝히겠다고. 그동안 숨겨왔던 진실. 제가 전혀 모르고 있던 또 다른 이야기가 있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앞에 놓인 깊은 어둠이 보였어요. 이제 막 벗어났다고 생각한 지옥이 사실은 더 깊은 심연의 시작점이었다는 걸 깨달았죠. 남편이 건넨 서류 한 장이 제 인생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었어요. 십오 년 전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알고 있던 시어머니의 사망 기록이었죠. 하지만 그건 사고가 아닌 자살이었어요. 그리고 그 자살의 원인은 다름 아닌 시아버지의 강요된 관계였다는 사실. 남편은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머니의 일기장을 발견하고 그동안 모든 진실을 파헤쳐왔다고 했죠. 그리고 저와의 결혼도 사실은 계획된 것이었어요. 필라테스 강사라는 제 직업, 무용수 출신이라는 이력, 그리고 시아버지와 비슷한 연령대의 여성을 선호한다는 점까지. 시아버지의 집착적인 성향을 알고 있던 남편은 절 미끼로 사용한 거예요. 어머니의 복수를 위해서. 정혁 씨의 등장도 우연이 아니었죠. 남편이 고용한 배우였어요. 제가 불륜에 빠지길 기다렸고 그걸 시아버지가 발견하길 바랐던 거죠. 모든 것이 완벽한 각본이었어요. 결혼 초기부터 잦은 해외 출장을 핑계로 저를 혼자 두었고 그렇게 제가 외로움에 빠지길 기다렸던 거예요. 시아버지가 저를 협박하고 강요하게 되면 그때 어머니의 사건과 똑같은 증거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거죠. 하지만 남편의 계획에도 오차가 있었어요. 제가 정말로 그를 사랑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리고 시아버지의 집착이 이렇게까지 광적일 거라고도 예상하지 못했죠. 모든 것이 그의 통제를 벗어나 버린 거예요. 경찰 조사가 시작되었을 때 시아버지는 모든 것을 인정했어요. 십오 년 전 시어머니의 죽음도, 그동안 있었던 다른 피해자들의 이야기도, 그분의 병적인 집착은 저와 시어머니뿐만이 아니었던 거예요. 법정에서 만난 남편은 제게 용서를 구했어요. 저를 도구로 사용한 것에 대해, 그리고 이 모든 계획에 저를 끌어들인 것에 대해서. 하지만 전 대답할 수 없었어요. 제 가슴 한켠에는 그를 향한 사랑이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우리는 서로를 망가뜨려 버렸으니까요. 정혁 씨, 아니, 그 배우는 법정에서 증언을 하고 사라졌어요. 그의 연기는 완벽했고 저를 향한 감정도 진짜처럼 보였죠. 어쩌면 그의 감정도 연기가 아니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이제 저는 혼자가 되었어요. 하지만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제 잘못으로 시작된 이야기였지만 그 끝에서 저는 진정한 자유를 찾았으니까요. 비록 그 대가로 모든 것을 잃었지만 이제는 제 삶의 주인이 된 것 같아요. 가끔 창밖의 달을 보며 생각해요. 그날 밤 시어머니도 이런 기분이었을까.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 이 고통 속에서 과연 어떤 선택을 했어야 옳았을까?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앞으로 나아가는 것뿐이라는 걸. 이제 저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요. 먼 도시로 떠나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요. 더 이상 누군가의 딸이나 아내나 며느리가 아닌 오직 저 자신으로 살아가려고 해요. 이것이 제가 선택한 마지막 용기이자 새로운 시작이니까요. 여러분, 긴 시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비슷한 고통 속에서 힘겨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처음엔 사소한 실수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 이제는 너무나 잘 알게 되었네요. 제가 이렇게 용기를 내어 이야기를 나눈 건 혹시라도 저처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였어요. 여러분은 제가 어떤 선택을 했어야 했을까요? 남편에게 처음부터 모든 걸 고백했어야 했을까요? 아니면 시아버지의 협박을 무릅쓰고 도망쳤어야 했을까요? 지금도 가끔 그때로 돌아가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지 생각하게 돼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이 순간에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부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주변의 도움을 받으세요. 저처럼 너무 늦기 전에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아픔을 나누다 보면 어쩌면 우리 모두 조금은 위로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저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려고 해요. 비록 많은 것을 잃었지만 진정한 자유를 찾았으니까요. 여러분도 각자의 자리에서 힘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부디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